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빛냥냥입니다. 오늘은 음, 클리어 슬라임을 가져왔어요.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요. 제가 만든 슬라임이 아니니 오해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애들이 안 와도 한 시간 동안 계속 할게요, 뭐. 점점점. 전 별냥이고요. 별냥이라고 불러주세요. 오프닝 따로 만들었고요. 초보니까 지적하실 점은 실시간으로 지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차, 임차 안 되고요. 제가 실시간 좀 들어와 주세요. 아, 반모자들 보고 싶다. 반모자들은 하나도 없고 다 실친뿐이지만 어쨌든 반모자들 보고 싶다. <laughs> 뭔 소리야. 별이나라님 있잖아. 맞다. 그렇지. 아까 반모했지. 아까. 살짝 이게 여기 이거에선 안 보이는데 이게요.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이뻐요, 액괴가. 음, 역시 예쁘군. 자, 치우고요. 좀 이상한 사람들이 계속. 와, 왕복풍! 하지만 이 액괴는 잘 바풍이 되지 않는답니다. 제가 워낙 용암손이기도 해가지고 바풍 잘 안 되네요. 어, 이름 바꿔야 되나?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다는 전설로. 당연하지. 실시간 키는 사람이 엄청 많은데 거기서 구독자도 없고, 하, 여기 들어가 있는 사람도 없고, 그런 사람을 누가 고르겠어. 에휴, 슬프구나. 오, 잠깐만. 와, 완벽히 만들어졌다. 그 대신 손에 붙었다. 뗐다. 여러분, 저 너무 쓸쓸해요. <laughs> 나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버티고 있겠어. 한 시간 동안 액괴를 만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두 시간 동안 만진 사람도 있대잖아.
사람, 다른 사람들 실시간이 다 끝나면 내 것도 좀 봐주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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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별냥이는 별냥 행성으로 다시 돌아가 영원히 실시간을 키지 않았다고 한다. 진짜 안 오면 나 진짜 시, 별냥 행성으로 돌아가 버릴 거야. 나 지금 협박하는 거냐? 저 이런 사람 아닙니다. 어! 잠깐만! 아! 기포 소리 쩐다. 원래는 이렇게 기포가 많지 않은데 카메라는 너무 많이 나온다, 기포가. 나 오 분 동안 이러고 만지고, 이렇게 홀로 만지게 생겼네. 안 되겠다. 여러분, 저 별냥 세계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 저와 같이 반모해줬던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제가 별냥 행성에 가서도 <laughs> 여러분을 잊지 않을게요. 뭔 소리야! 벅. 자, 오 분이 되었습니다. 저 진짜 짐 쌀게요. 삐아가 너도 같이 가자. 자, 너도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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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너 눈이 빠져나가. 아, 아니 아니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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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심 파괴 아닙니다. 그렇게 별냥이는 홀로 시청자도 없어 충격을 먹고 홀로 별냥 세계로 돌아갔다. 얘들아, 가자!